정조대왕이 세운 우리나라 최초의 계획도시 수원. 그 역사와 전통을 지키며 이제는 21세기에 걸맞은 스마트 도시로 거듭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스마트 도시는 통합된 도시계획을 중심으로 도시의 교통, 환경, 행정 등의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한 지능형 도시를 말합니다. 수원시는 26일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수원시정연구원과 기술교류 협력을 맺고 스마트 도시 구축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이 자리에는 염태영 수원시장을 비롯해 이태식 한국건설기술연구원장, 이재은 수원시정연구원장 등이 참석해 스마트 도시 연구에 대한 정보를 상호 공유할 것을 약속했는데요. 이날 협약에 따라 수원시는 국내 최고 수준의 기술을 보유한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의 신기술을 가장 먼저 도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또 수원시정에 대해 종합적으로 연구하는 수원시정연구원과 함께 수원 현실에 맞는 스마트 도시 계획도 세울 수 있게 됐는데요. 각 기관들의 교류 협력으로 앞으로 수원시가 어떤 스마트 도시로 거듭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수원ITV 윤진열입니다.